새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두루공방 우리 실방 시간에 선물 받은 아가들 제가 이렇게 언박싱 하겠습니다. <laughs> 한번 볼까요? 사실 아직 다 안 왔어요. 택배가 또 와야 됩니다. 택배가 아직 다, 본동으로 갔을 수도 있겠다. 우리 사장님이 지금 택배 보내셨을 시간인데, 어이. 본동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요런 디자인 요번에 나왔고요. 자, 요 디자인 지금 양귀비 약간 낮은 사각화분 요번에 선을 보였고요. 새로운 그 디자인, 새로운 디자인의 이 바디 사이즈 요 화분, 신상 화분 요게 요번에 선을 보였고 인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완판됐고요. 그 다음에 요 화분, 요거 뭐냐면 옛날 그 국화분 스타일의 유약을 이렇게 살려가지고 만든 화분들이 요번에 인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왜냐면 국화분의 어떤 그런 유약 모양들이 굉장히 동양적이면서도 좀 시원한 그런 느낌, 이제 클래식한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요. 저와 같이 그런 향수에 젖어 있는 분들이 정말 많은 선택을 하신 이번 그 방송이었고요. 여러분들 진짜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요거 그다음에 지금 택배가 한 번 더 와야 돼요. 네, 택배가 지금 와야 되는데 지금 택배가 제가 본동으로 찾으러 가야 됩니다. 본동에 가 있나? 제가 여기가 하4동인데 4동이라고 표시를 해도, 자, 요번에 새롭게 만들어진 이 사각화분의 수국, 지금 파서 그 색을 입힌 수국, 그 다음에 요거, 자, 요 국화분 그 딱 유약과 옆에 보시면 진짜 너무 사랑스럽게 너무 인기가 많은 이 물고기 아가들, 이제 이 스토리가 있는 요 화분들 지금 요렇게 함께 왔는데요. 자, 사이즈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사이즈가요. 자, 입구 사이즈 대략 12cm 정도 되고요. 화분의 높이는 대략 11cm 정도 되는데, 요거는 세트에 5만원씩 이렇게 이제 두 개 해갖고 5만원씩 판매를 했었던 아가예요. 가격대가 너무 괜찮죠. 너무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잘 몰랐었는데, 어떤 그 가마 형태에 굽느냐, 그 다음에 어떤 흙을 사용하냐에 따라서 똑같은 유약을 써도 다른 색감으로 나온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다크한 느낌의 그 이제 공방, 그 두루공방의 이 국화분은 어떻게 연출을 하는 거냐 했더니, 일단 가마에 불이 가스 가마여야 되고, 전기 가마가 아니라 가스 가마, 전기 가마, 뭐 그리고 용토 흙이 달라야 된대요. 흙마다 빨아들이는 발색을 해내는 유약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이 흙이 사장님 말씀이 원래 사장님이 썼던 그 공장의 흙이 문을 닫았대요. 그리고 그 똑같은 흙을 찾아낼 수가 없어서 지금 이렇게 최대한 비슷하게 이렇게 지금 만들어냈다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자, 이렇게 요쪽 요렇게 해서 두 개 지금 뭐 5만 원도 있고 두 개 4만 원도 있는데 사이즈가 조금 작은 애들, 자, 요렇게 사이즈가 살짝 작은 애들은 두 세트 지금 해가지고 4만 원씩 판매를 했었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11cm에다가 세로 사이즈 대략 9.5cm에다가 화분의 높이 10.5cm 정도 됩니다. 이렇게 자, 밑면 약간 직사각인데 요 직사각 모양, 둥근 직사각 모양이 실제 다육식물을 식재했을 때 참 예쁘게 연출이 됩니다. 오히려 우리가 키우는 다육이들이 동그란 원형보다는 살짝 비틀어진 그런 모습들이 훨씬 더 많은데, 이게 동그란 원형보다 약간 타원형, 약간 직사각 화분에 식재됐을 때 예쁘게 연출되는 다육이들이 훨씬 더 많다는 걸 여러분들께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런 화분들을 접근을 못하는 것 뿐이에요. 실제 식재해보면 괜찮습니다. 자, 요렇고요. 자, 요거는 이제 요거랑 같은 라인 선상에서 나온 아가인데 디자인이 살짝 다르죠. 얘는 통짜로 살짝 조금 통짜로 그렇게 나온 거고요. 아, 요번에 요 디자인이 진짜 너무 핫했습니다. 저는 이게 너무 예뻤거든요. 근데 사장님께서 기억하고 계신 게, 제가 예전에 우리 단지다육 사장님 댁에서 요거 처음 소개를 했을 때에도 제가 이걸 그렇게 이쁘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원체계가 베란다에서 다육생활을 했던 사람이라 베란다에 맞는 화분의 어떤 무게라든가 디자인, 그 다음에 사이즈 이런 거에 훨씬 더 호의적으로 제가 이쁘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훨씬 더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자, 가로 사이즈가 대략 9.2cm 정도 되고요. 세로 사이즈 대략 8.5 정도, 화분의 높이 대략 8.5cm 정도 되는 높이감을 갖고 있습니다. 색감 정말 청량한 색감으로 지금 연출이 되어 있고요. 살짝 살짝 파스텔 톤으로 한 겹 frozen 되어 있는 것 같은, 살짝 살얼음이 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지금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번에 새로 나온 사이즈, 그 다음에 이렇게 물고기 아가들 같이 찍어진 요 물고기 시리즈로 나온 화분 진짜 인기가 많았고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화분. 그 다음에 요 양귀비 화분은요, 한동안 진짜 스테디셀러로 너무나 많은 분들께서 찾으셨던 화분입니다. 네, 이제 요거에 항상 이 우리 두루공방 사장님이 그림 작가 선생님이 지금 한 분하고 같이 일을 하고 계신데요. 항상 새로운 걸 도전하세요. 그렇다 보니까 그림 선생님도 지금 새로 이렇게 해서 다른 그림체로 또 바꾸려고 노력도 하시고, 그래서 또 사장님 자체도 또 다른 그림들을 계속 이렇게 다른 바디, 다른 문양 이런 것들을 계속 연구하세요. 그래서 하나의 공방에서 만들어지는 이렇게 다채로운 화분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입구 사이즈는 대략 9.5 정도 되고요. 화분의 높이 대략 한 10cm 정도 되는 높이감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부분들은요, 저 몰랐는데 철이 고온에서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자, 그런 현상들이라고 합니다. 물마름이 정말 좋은 화분, 양귀비 화분 있고요. 그다음에 이 화분은 이번 시즌에 새롭게 만들어진 화분입니다. 자, 가로 사이즈 대략 7.5 정도 되고요. 이게 개당 아마 2만원이었을 겁니다. 화분의 높이 대략 8.5cm 되는 높이감을 갖고 있는데요. 자, 요것도 정말 얇게 만들려고 사장님께서 정말 많이 노력하셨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전면에 그 파서 색을 여러 번에 걸쳐서 색을 이렇게 입혀가지고 표현을 한 수국 사각 화분입니다. 베란다에서 쓰기 딱 좋은 사이즈로 얘는 두 가지 사이즈로 나왔습니다. 두 가지 사이즈 중에서 조금 작은 사이즈 화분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우리 두루공방에서 실방 시간에 소개를 해드렸었던 화분, 선물 받은 화분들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데, 우리 구독자님들께 받은 선물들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laughs> 우리 언니, 밑줄이 언니가 준 화분은 이날 못 챙겨와가지고 택배로 지금 <laughs> 오고 있습니다. 좀 기다려 주십시오. 또 오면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시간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 다시 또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